안녕하십니까, 솔루션의 이동희입니다. 자, 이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은 입시 수시 원서 지원이 끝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 콘텐츠는 학교 선택할 때 도움이 되시라고 비교 영상을 지금 올려드리고 있고, 드디어 이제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특목고 입시가 시작이 됐습니다. 뭐 특목고 하면 정기 모집하는 과고라든가 우선 하는 영재고 이제 끝났죠. 입시니까 영재고는 최종이 끝났고, 과고 같은 경우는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월에 지원을 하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 이런 특목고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 미추홀 외국어 고등학교 첫바입니다. 첫바. 첫 화로 시작을 했는데 남동구에 있죠. 실은 이 설명을 하기 전에 저희가 항상 인트로로 까는 게 인천에 있는 특목고 현황입니다. 인천은 인구수에 비해서 굉장히 특목고가 많은 편이죠. 거꾸로 얘기하면 특목고를 합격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 바로 인천입니다. 자, 보시면 전국구 특목고가 이제 인과영이라고 해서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이건 원래 전국구 영재학교이기 때문에 그냥 동네 인천이 있을 뿐 인천 학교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무튼 전체 100% 전국구. 하늘고에 이제 전국 전형이 좀 있죠. 한 20몇 명 뽑는데 그 일부를 제외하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거 전부 다 인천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선발하는 특목고입니다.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미추홀 외고입니다. 자, 과고는 당연히 아실 거고 자사고도 대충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인문계 학생들이 저 특목고 써요 라고 얘기하면 셋 중에 하나가 걸립니다. 인천엔 뭐 있냐? 과고부 옆에 붙어있는 국제고, 오늘 소개하는 미추홀, 그 다음에 그 명신여고, 세일여고랑 같이 붙어있는 인천외고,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미추홀외고, 저희가 작년에도 영상을 한번 찍었지만 이 미추홀외고에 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고 질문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첫 번째 타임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실은 큰 틀의 변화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뒤에 있는 내용을 자세한 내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꾸준히 영상을 보셔야 되겠지만 이 두 가지 특징을 먼저 짚고 가자면, 첫 번째 뭐냐면 영어 자율 전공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영어 스페인어과가 새로 생겼죠. 이제 눈치작전 하는데 조금 고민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최근 입시 뉴스에서 자주 떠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고 자사고 폐지 논란 굉장히 핫했죠. 그 상산고 없어질 뻔 하다가 다시 살아나고 막 가처분 신청이 나오고 항소를 하고 좀 복잡합니다만, 그 여파 때문에 영재고 과고로 학생들이 조금 쏠렸고, 반대로 말하면 외고 자사고 경쟁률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왜 그러냐? 작년 미추홀 외고 경쟁률이 2대1이 평균 경쟁률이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데 굉장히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추홀 외고, 특목고 왜 갑니까? 그렇죠. 입결이 좋기 때문입니다. 입결. 우리가 말하는 입결은 대학 입학 실적을 말하는 건데, 자, 작년, 재작년 두 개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대부터 우리 주문처럼 외우는 10개 학교 있죠. 스카이, 네, 서성한, 중경외시, 그리고 중간에 여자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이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학교입니다. 보시면 어디서부터 뚝 끊기냐면 중경외시 건대 정도에서 22명에서 딱 끊기고 나서 동국대, 동숙대 요 라인만 들어가도 한 자리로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서 어지간하면 한 12, 3개의 좋은 학교 안에서 웬만큼 걸린다라고 지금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고요. 총 352명 재작년에 붙었는데 중복 집계입니다. 즉 재학생이 여러 개 붙은 것도 포함이고 재수생도 포함이죠. 자, 이걸 기준으로 작년 입결을 한번 보면 314명으로 살짝 줄었죠. 전체적으로 수치는 비슷합니다. 서울대도 비슷하고 특히 어딜 많이 가냐면 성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요 네 학교가 압도적으로 수치가 좀 많죠. 44, 50, 40, 33. 그래서 저희 특목고 순위 매기다 보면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다 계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서울대로 줄 세웠던 영상이나 또 인터넷 자료 많이 보셨을 텐데 그 순위에서 미추홀 외고를 찾기는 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서울에 있는 한 top 10 정도 되는 학교를 가도 솔직히 잘하는 거죠. 서울대를 가는 사람이 엄마 친구 아들 딸은 있지만 주위에 흔치는 않지 않습니까? 몇 명 뽑지도 않는데. 그래서 요 정도 라인까지 긁는다고 치면 입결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어떤 면에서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은 굉장히 좋은 편이죠. 자, 그래서 여전히 입결은 좋지만 재작년보단 작년이 살짝 입결이 조금 더 안 좋아졌다. 올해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원 자격입니다. 광역 단위 모집 외고기 때문에 인천 지역 학생들만 뽑는데 어떤 조항이 있냐면 내가 외고를 진짜로 가고 싶은데 우리 동네 외고가 없네? 그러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광주엔 외고가 없어요. 그러면 광주 사는 학생이 굳이 인천에까지 와서 미추홀 외고를 다니고 싶어요 하면 지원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인원이나 그렇게 하는 학생이 있을까 싶긴 하지만 아무튼 지원 자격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전형 방법은 1단계 서류, 2단계 면접인데 이게 이제 1단계 서류평가가 160점, 그 다음에 2단계 면접이 40점에서 총 200점 만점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2배수. 그러니까 이 작년에 영상을 찍었을 때도 학부모님들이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게 어떤 거였냐면, 저 영어가 A가 하나 없어요. B가 하나 떴어요. All A가 아니에요. 붙을 수 있을까요? 제가 영어를 아주 잘하진 않지만 들어가서 잘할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 재작년은 2.3이에요. 2.3이라는 얘기 뭐냐면 내가 영어 내신이 좋지 않으면 서류에서 잘릴 수 있다는 얘기죠. 즉 면접까지 못 가는 학생들이 꽤 있었어요. 재작년에는 3점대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나 재재작년에는. 근데 작년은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해놨죠. 평균 경쟁률 1.7입니다. 2대1이 안 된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서류 심사에서 아주 아주 특별한 결격사유, 막 지각이 엄청 많거나 결석이 엄청 많다거나 막 영어가 B도 아니고 막 C, D가 깔려 있다거나 아주 자체적으로 거를 수 있을 만큼의 치명타가 아니면 일단 서류 통과합니다. 그러면 면접만 잘 보시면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단계 면접은 뭐 문제 푸는 면접이라기보다는 제시문을 갖고 공통지문이 있고 학생부와 자소서를 기반으로 하는 인성 면접 스타일이기 때문에 1단계를 붙고 나서 공부를 하셔도 그렇게 시간적으로 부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단 지원을 했으니 당연히 준비는 하시겠죠. 자, 그래서 1단계 서류 160, 2단계 면접 40인데 세부 내용 좀 살펴보면 별거 없습니다. 1학년 내신 안 들어갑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1학년 때 공부 좀 했다가 2학년 때 놀면 안 되고 반대로 2, 3학년만 공부를 하시면 되고 3학년 2학기까지 들어갑니다. 이제 2학기 마지막까지 보고 나서 원서를 넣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건 빨간색이죠. 영어만 봅니다. 물론 영어를 봤는데 동점 처리가 하는 경우는 국어나 사회 과목으로 동점자 처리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새 분위기상 경쟁률이 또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2대1 안쪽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 일단 영어만 적당히 잘 보시면 잘리지 않을 거다. 그리고 작년과 같은 경쟁률이라면 B가 한두 개 있어도 서류 심사에서는 크게 불합리, 그러니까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감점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면접 준비를 더 잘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어떻게 해야 이 학교 가는데 유리하냐라고 했는데 무엇보다도 그 어떤 조건보다도 외고 입학해서 중요한 거는 중학교 2학년, 3학년 2년 동안의 영어 내신 성적이에요. 다른 과목 안 봅니다. 영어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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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받으셨다면 외고 들어가는데 결격 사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단 결석 감점 방식이라고 있는데 이거 마음대로 학교 안 가면 감점 당할 수 있죠. 그래서 출격 감점은 최대 1.6이라고 나와 있는데 크게 의미 없습니다. 특목고 준비하는데 막 학교 안 가고 이런 애들이 흔치는 않겠죠.
자, 그래서 B 하나당 4점씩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all A 맞았다 그러면 전혀 문제 없다. 그리고 1단계 일단 붙어야 자소서를 낸다. 자소서 미리 내고 보고 전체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1차로 걸러내고 1차 붙었으니 너 이제 면접 보러 와야 되니 자소서 제출해, 요 순서가 되는 겁니다. 면접 공통질문과 개별 질문인데 인터넷 검색하시면 외고 공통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뭐 도표를 주고 사회현상을 나타내는 도표를 주고 너의 의견은 어떠니? 왜 이런 현상이 생길 것 같니? 나름대로 근거를 들어서 한번 논리정연하게 네 논지를 전개해보고 발표해볼래? 이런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답이 있는 수학 문제가 아니라 인문사회의 조금 융합 스타일의 제시물을 던지고 네가 어떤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있으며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자료를 가지고 네 생각을 얼마나 똑부러지게 논리정연하게 전달하는지 한번 볼게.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아마 면접 학원을 다니거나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평소에 책을 좀 많이 읽고 그 다음에 내가 읽었던 뭐 시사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잠깐씩 하거나 자기 의견을 정리한다거나 이런 연습을 미리 좀 하셔도 면접 준비하는 데는 크게 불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간에 말 바꾸는 거나 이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all A 맞고 면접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공통 질문에서는 이런 거죠. 자기 주도 학습 영역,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동안 활동했던 것들을 골고루 묻고 뭘 배우고 느꼈는지 똑같습니다. 대학교 대교육 그 자소서 면접하고도 아주 비슷하고요. 당연히 뒤에 뭐가 들어가냐면 10점 만점에 인성면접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성면접, 왜냐하면 잘못 곡해하시는데 사람의 됨됨이를 본다라는 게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고 이제 이런 거죠. 이런 표현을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확인사살입니다. 확인사살. 그러니까 너 동아리 때 뭐 했어? 우리 학교 왜 왔어? 영어 공부 잘했니? 어쨌니? 그 다음에 자기소개에서 네 PR을 했는데 그 PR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한다든가 진위 여부 판별하는 게 조금 더 비중 있게 진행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관상쟁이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닌데 얼굴 한번 보고 인성을 파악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했던 말, 그래서 좀 디테일한 질문을 던져서 그 친구에 대해서 좀 잘 알아보자 라는 정도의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전체적인 전형이죠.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지금 특목고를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 생각에는 이제 미추홀 외고를 쓰기로 결정을 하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합격 전략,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정도가 나올 건데 아까 했던 겁니다. 일단 영어 성적 내신 가지고 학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all A를 맞을 수만 있다면 맞고 시작하는 게 압도적으로 유리한 조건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경쟁률이 좀 낮아졌기 때문에 어떻다? B 한두 개 정도 있어도 서류 심사에서 잘리진 않는다. 하지만 면접 준비를 더 빡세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소서 준비하면서 면접 준비 잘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고, 영어 관련 활동을 하면 아무래도 좀 유리하겠죠. 내가 외고를 들어가는데 외국어를 좋아하거나 잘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둘 다 하면 당연히 좋겠죠. 그러면 내가 평소에 영어 관련 활동을 뭔가 했다든가, 영어 성적은 여기서 어느 정도는 객관적인 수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영어를 굉장히 좋아하고 관심 있어요 라는 어필을 좀 할 필요가 있죠. 그런 여러 가지 하는 것 중에 자소서에도 적혀 있고 학생부에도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동아리 정도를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각 특목고에서, 대부분의 특목고에서 이렇게 그 영재원을 운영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이 미추홀 외고에서 운영하는 영재원이 바로 미추홀 영어 영재원이죠. 미추홀 외고를 가기로 미리 마음을 먹으셨다면 중학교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가는 사이에, 대부분의 영재원은 초6에서 중1 올라갈 때 선발을 하는데 이 영어 영재원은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갈 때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다면 영어 영재원에 입학을 해서 그 학교 선생님들이 운영을 하고 수업도 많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어 활동하는데 조금 더 밀접한 관련이 있고, 입학해도 대놓고 영재원 나왔다고 해서 뽑는 건 아니지만 여러모로 유리한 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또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어 영재원을 갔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 아무래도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이기 때문에 학부모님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학생들끼리 인프라라는 게 형성이 좀 되죠. 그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2차적인 부수적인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내신 중요하다는 거. 자, 모집 인원부터 한번 볼 텐데 올해 바뀐 건 뭐냐면 작년에는 이걸 보시면요. 올해 이렇게 뽑는데 작년엔 이렇게 뽑았습니다. 영어 자율공어, 그러니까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 자율전공이에요. 그러니까 외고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외고, 즉 외국어를 심하게 배운다, 심화 있게 배운다라는 컨셉의 학교이기 때문에 외국어 중에 1타가 뭐겠습니까? 영어죠. 영어는 무조건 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1 행사 하듯이 외국어를 2개 배운다. 영어는 무조건 다 공통으로 배우고 너 하나 더 뭘 배울래? 라고 했을 때 작년까지는 저 일본어 할래요? 중국어 할래요? 프랑스 할래요? 자율전공은 저 못 정했어요. 들어가서 공부 좀 해보고 고를게요 라고 했을 때 들어갔다가 스페인어나 프랑스, 중국어, 일본어학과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 시스템이었는데 올해부터 바뀌었어요. 올해는 뭐냐면 영작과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대놓고 스페인어과를 두 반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영스, 영프, 영중, 영일 이렇게 해가지고 48명씩 네 반이 딱딱딱딱 구분이 딱 됐습니다. 그래서 제2 외국어 넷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 물론 내가 이 넷 중에 하나를 미리 공부가 좀 돼 있고 좋아한다면 유리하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가서 공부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 이 제2 외국어보다는 이 제1 외국어인 영어 과목의 비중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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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기만 해도 이 두 번째 제2 외국어는 조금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내신 관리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미추홀 외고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영어 스페인, 영작과가 없어지고 영스과가 생겼다. 그래서 혹시나 이과를 미리 지정하신다면 경쟁률 눈치 작전을 좀 보시는 게 좋겠다. 이 정도입니다. 몇 명 뽑고 하는 거는 조금만 찾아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봐선 그렇습니다. 일단 영어를 잘하는 애들이 쓰는 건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피해가는 학생들이 있죠. 2018학년도에 영작과가 1.93, 1번 1단계 거의 합격이죠. 프랑스어가 3.37. 이게 보통 경쟁률이었어요. 그러니까 즉 4명 쓰면 2명이 1차에서 떨어지고 1차에서 2명 붙은 애들이 면접 봐서 1명이 붙는 그 정도 비율이었는데 2018학년도도 조금 떨어져서 평균 경쟁률 2.3. 작년에는 더 떨어져서 영프만 2.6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회통합이군요. 죄송합니다. 작년에는 영프만 2.16이고 나머지는 다 1.8, 1.6, 1.6. 그래서 평균 1.7이 됐어요. 아까 말했듯이 1차 서류심사는 거의 통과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면접 싸움으로 지금 많이 이제 바뀌는 분위기예요. 올해도 뉴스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경쟁률이 점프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결정적으로 매년 학생이 줄고 있지 않습니까? 특목고가 인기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전체적으로 중학생, 고등학생 인원이 줄고 있기 때문에 이 경쟁률이 여기서 느닷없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자, 사회통합 전형은 더 낫죠. 자, 미추홀외고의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아주 큰 장점은요, 바로 저렴한 학비입니다. 외고 비싸지 않나요? 외고는 사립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인천은 2개가 있지만 경기도는 6개의 외고가 있죠. 2개 빼고 다 사립이거든요. 인천도 미추홀은 공립, 그 다음에 인천외고는 사립이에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 수업료가 거의 3배 차이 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건 미추홀 외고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자료입니다. 작년에 올라왔던 거랑 다르진 않습니다만 금액은 대동소이합니다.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수업료 들어가 있죠. 한 달 기준으로 뽑았습니다. 11만 6천원. 학교 운영 지원비 다 들어가 있습니다. 3개월에 이거 한 7만원인데 보통 그 자사고 같은 경우는 학교 운영 지원비만 하더라도 10만원이 훨씬 넘어가는 금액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급식비는 비슷합니다. 어차피 한 끼에 약 4,500원에서 5,000원 책정이 되어 있고 기숙사비도 10만원에서 15만원 사이.
방과후까지 여기 집어넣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한 달에 얼마가 나오냐면 52만 2,300원이 평균쯤 나옵니다. 여기 뭐 들어가 있냐면 학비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학교 지원비, 급식비, 기숙사비에다가 보통 학생들이 2개 정도 드는 방과후까지 딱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 52만 원이란 금액은 뭐가 되냐? 그냥 학교 다니면서 지가 간식 사 먹는 빼고 학원비나 책 사는 거 빼고 그냥 전부 포함된 금액이 52만 원이란 뜻입니다. 이거 정도면 일반고 학생들이 학교 다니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굳이 이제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 인천 외고나 포스코 같은 경우가 이제 좀 비교할 수 있는 자사고 또는 사립 외고가 될 텐데 이 학비의 약 2.5배 이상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렴한 학비 때문에도 미추홀은 인천에 있는 특목고 중에서도 특히 인문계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뭐 특장점 뭐 쭉 적어봤는데 학비 저렴하고요. 특목고답게 학생부 자체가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요즘 이제 종합전형이 많이 뜨고 있고 모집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학생들의 역량이라고는 하는데 베이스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과 커리큘럼이 깔려 있느냐, 즉 내가 다양한 형태의 활동과 경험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학생부의 풍부한 정도나 질이 좀 달라질 수 있죠. 그러니까 일반고와 특목고의 차이는 가장 큰 부분은 그겁니다. 보통 학생들이 생각하기는 야, 공부 잘하는 애 뽑아다가 입결 좋은 게 뭐가 하냐라고 하시겠지만 일단 커리 자체가 일반고보다는 조금 더 빡빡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의지를 가지고 여기 가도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있겠죠. 있는데 내가 하려고만 마음 먹으면 여러 가지 스펙들을 쌓는데 좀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좋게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학교 다니면 굉장히 빡빡합니다. 이게 수행 시즌이 되면 선생님 뭐 이번 주에 보고서가 10개가 있었어요. 발표가 3개가 있어요. 막 죽어가고 뭐 숙제로 뭐죠? 원서 한 권 던져준 거 이거 다 뭐 해석해와라, 읽어와라 이렇게 툭툭 던지듯이 수행이나 과제량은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량도 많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들을 쌓을 수 있다. 그런 활동이나 스펙을 쌓을 수 있죠. 장점이라고 보면 분명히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문과생만 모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과생이랑 경쟁, 요즘에 뭐라고 하죠? 통합과정이라고 부르죠. 그럼 난 문과 갈 건데 문과 간다 그러면 보통 수학 못하는 학생이 많고 물리 싫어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하기 싫어도 통합과학을 이과랑 경쟁을 해야 되며 선택 과목을 고르기 전까지 수학을 이과생이랑 경쟁하는 거는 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조금 유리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항상 유리한 건 또 아니죠. 왜? 비슷한 학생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일반고에 비해서는 과목의 표준 편차가 작기 때문에 아주 잘하기가 쉽지 않지만 조금만 소홀히 하면 등급이 툭툭 떨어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장단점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 방학도 없고 보통 겨울방학이 한 3주, 여름방학은 한 1주에서 2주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집이 근처가 아니라면 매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캐리어 들고 매주 MT 다니는 기분이 들어야 되고, 얘기도 했지만 비슷한 성적의 학생들이 입학을 하기 때문에 조금만 긴장을 늦추면 등급이 팍팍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외고니까 영어는 좀 한다고 해서 갔겠죠? 잘하는 애들 모아놓으니까 그 중에 1등이 있고 또 꼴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보통 일반고에서는 한 문제 정도는 틀려도 90던 초반 중반 돼도 1등급이 나오는 학교들이 많죠. 근데 여기는 문제 하나 틀리는 순간부터 무조건 등급 하나씩 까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다기보다는 잘하는 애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학교를 좋아서 그냥 입학만 할 것이냐, 아니면 들어가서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야겠느냐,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하셔야 되고, 오늘은 미추홀을 찍었습니다. 저희가 차근차근 특목고를 하나씩 올려드릴 텐데 의외로 이 학교를 고민하시면서 인천외고, 아래쪽으로는 인천외고, 위쪽으로는 국제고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저희가 소개 영상을 제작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각 학교의 특장점을 좀 비교해드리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학교 선택이 고민이시라면 나중에 그 영상 꼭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게끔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인천에 있는 미추홀 외국어 고등학교 2020학년도 전형을 소개해 드렸는데 슬슬 고민하시고 준비하셔야 12월 달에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